반갑습니다. Willitkimchi입니다. 오늘은 시간이 흘러도 여전한 탑 미녀 배우 김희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Number 1.
김희선은 실제로 1976년 6월 11일 서울에서 무남동녀로 태어나 해성여자고등학교, 중앙대학교 예술대학 연극영화과를 졸업하였다. 그녀는 1992년 해성여고 시절 고운 얼굴 선발대회에서 대상 입상을 계기로 틴 잡지 모델로 활동하였고 1993년 롯데 삼강 꽃게랑 광고를 통해 연예계에 데뷔했다.
Number 2.
그해 6월에는 생방송 TV가요의 배철수와 함께 당시로서는 최연소의 나이에 파격적으로 진행자로 발탁되었고 드라마 공룡선생에서 연기자로 정식 데뷔했다. 이듬해 추석 특집급 춘향전에서 주인공 성춘향 역할을 맡았고 1995년 드라마 바람의 아들로 첫 성인 연기를 하였다.
Number 3.
김희선은 1990년대 중후반 그녀만의 통통 튀고 발랄한 신세대 이미지로 매력을 뽐내며 인기를 끌기 시작했고 드라마 목욕탕집 남자들에 이어 웨딩드레스, 프로포즈, 세상끝까지, 미스터Q, 토마토, 해바라기 등의 높은 시청률을 기록한 인기 드라마에서 주연을 맡았고 이외에도 수십 편의 광고에 출연하여 명실상부 최고의 인기 스타로 자리매김했으며 그 당시 모든 패션과 유행의 아이콘이었다.
Number 4.
또한 당시 만 22세의 나이로 1998년 드라마 미스터큐로 최연소 연기대상을 수상하였고 국내외에도 드라마의 인기에 힘입어 중국에서도 한류 스타로 발돋움하였다. 하지만 많은 인기를 끈 드라마와는 달리 영화에서는 패자부활전, 카라, 자귀모, 비천무가 연이어 흥행 참패를 당하면서 연기력 논란에 휩싸이기도 했다.
Number 5.
김희선은 2000년대에 접어들면서 스크린으로 활동 무대를 옮겨 드라마 출연을 한동안 중단하였고 영화 와니와 준화, 화성으로 간 사나이에 출연했지만 번번이 이렇다 할 흥행을 거두지 못한 채 2003년 일본의 인기 드라마 야마토 나데시코를 원작으로 한 드라마 요조숙녀로 4년여 만에 브라운관에 컴백하였다.
Number 6.
하지만 이 작품은 기대 이상의 주목은 받지 못했다. 이듬해 2004년에는 드라마 슬픈 연가에서 출연하였는데 남자 주인공 중 한 명인 송승헌이 병역비리 조사를 받게 되면서 제작 난항을 겪기도 했다. 2005년 중국 영화 신화 진시황릉의 비밀로 첫 해외 작품에 참여하며 성룡과 호흡을 맞췄으며 2006년에 2년 만에 브라운관 컴백작인 드라마 Smile Again 이후 연예계 활동을 전면 중단했다.
Number 7.
김희선은 결혼과 출산으로 연기 활동을 중단한 이후 2010년 중국 영화 전국 천하영웅의 시대에 까메오 출연을 하였다. 2012년에는 드라마 신의로 6년 만에 브라운관에 복귀하였으며 당초 그녀는 2년 전부터 이 작품의 시놉시스를 받고 출연이 정해져 있었지만 상대 남자 배우의 캐스팅 난항으로 제작이 지연되면서 복귀도 예정보다 다소 늦어졌다.
Number 8.
2013년에는 화신 마음을 지배하는 자로 오랜만에 MC로도 활동 영역을 넓혀 활약하였고, 이듬해 2014년에는 드라마 참 좋은 시절에서 데뷔 후 처음으로 경상도 사투리 연기에 도전했다. 또한 그동안의 캔디형 여주인공에서 벗어나 억척스러운 역할을 맡아 연기 변신을 하였고, 방영 초반에 사투리 연기가 어색하다는 연기력 논란을 벗고 물오른 감성 연기로 김희선의 재발견이라는 호평을 받았다. 2015년에는 드라마 앵그리 맘에서도 좋은 연기력으로 호평을 받았다.
Number 9.
김희선은 2007년 5월 지인의 모임에서 만난 사업가와 4개월째 교제 중이라는 열애 소식에 매스컴에 보도되었고, 그해 9월 비밀리에 약혼식을 올렸으며 다음 달인 10월 19일에 3살 연상의 기업인 박주영과 워커힐 호텔 다음 달인 10월 19일에 3살 연상의 기업인 박주영과 워커힐 호텔 애스턴 하우스에서 비공개 결혼식을 올렸다. 2009년 1월 20일 첫 딸 박연아를 출산했다. 그녀는 자신의 출산 노하우를 담은 태교 육아책 김희선의 해피맘 프로젝트를 출간하기도 했다. 연예계 동료로는 송윤아, 박은혜, 이영자, 정선희 등과 친하다. 지금까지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Willitkimchi였습니다. 아래에 댓글 남겨주시는 거 잊지 마세요. 다른 재밌는 비디오도 많으니 공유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바이바이. 이듬해 추석 특집급 춘향전에서 주인공 <laughs> I think this part is delete. Can be.